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오늘 미국 잭슨홀에서 한국 시간으로는 밤 열한 시에 제롬 파월이 등장합니다. 어제 총재들, 연준 위원들은 구월 금리 인하에 확신을 주었지만 중립적인 자세로 고용 둔화에 대한 경계감을 갖고 이를 언급하며 불안감을 조성했기 때문에 시장에는 좋은 영향을 끼치지 못했는데요. 이에 오늘 파월이 어떠한 스탠스를 취하며 어제와는 또 다른 분위기를 만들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고요. 이번 연설로 인해 구월 금리 인하에 베이비 스텝을 밟을지 빅 스텝을 밟을지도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증시는 한쪽으로 크게 반응할 수밖에 없고 어제와 같은 매도 물량이 나온다면 오늘 금요일장에서는 그 볼륨이 더욱더 커질 수 있으며 반대로 시장에 긍정적인 비둘기적인 발언을 한다면 많은 진입 물량이 보여질 수도 있겠죠. 그럼 위로 강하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지수와 함께 테슬라 주가도 이 영향을 크게 받을 것인데 특히 테슬라 주가는 화면에 보이는 파란색 라인의 지지 여부가 무척 중요하며 이 수치는 이백칠 불 부근입니다. 만약 추가 하락 후 이 구간이 버텨주면 추후 주가는 rebounding할 가능성이 커지고 반대로 무너진다면 주가의 앞자리가 다시 바뀔 확률이 커지는데요. 오늘 당장은 어제 볼륨 하락에 대한 초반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만 의미 있는 반등 자리인 이백이십 불 밑에서의 반등은 큰 의미가 없고요. 이백이십 불 위로 빠르게 올라간다면 이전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참고로 상승 시 문제는 거래량이며 이 거래량이 평균치보다도 훨씬 많이 나와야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매매하시는 분들은 시장에 맞서 예측하지 말고 시장에 순응하며 그 상황에 맞게 상승 시와 하락 시 여러 경우의 수를 두어 빠르게 대응하시고 만약 하락으로 진행이 된다면 큰 폭의 순간 하락도 나올 수 있지만 결국 어느 기간이 되면 유동성이 확대되면서 증시는 다시 위로 방향을 잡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락이 나와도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 큰 문제가 없겠죠. 주구장창 하락이 시작되는 것이면 모든 투자금을 빼서 현금화하는 게 답이지만 지금은 그런 시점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 계산적으로 분할 매매하시면 추후 결과가 좋을 겁니다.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정적 매매는 절대 안 되는 거 아시죠? 편안한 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